4번 해야 될 차례 아니에요?
자, 예, 어디냐면 150쪽에 예제 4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150쪽에 예제 4번.
네.
일단은 이 문제는 그림을 익숙해져야 돼요. 그림에 익숙해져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자, 봅시다. 삼각형 ABC에서 그랬으니까 ABC를 먼저 그려주시고요. ABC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AB의 연장선 위에, 그러니까 AB 연장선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더 그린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AB 연장선 위에 BA와 AD, BA와 AD. 아, 그럼 여기를 한 번 더 그리라는 얘기네요. 그쵸? 요 길이가 같다 이런 얘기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서로 뭐하다? 같다. 인 점 D를 잡고, 그러니까 얘가 D야. 그 다음에 점 D에서 AC의 중점 M을 연결한 직선이 BC와 만나는 점을 E라고 하자. 그러면 AC 중점이면 뭐 여기쯤 있다고 칩시다. M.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랑 만나는 점이 E가 되는 거죠. 그럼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AM과 MC의 길이도 서로 뭐하다? 같다. 이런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때 BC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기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고 EC는 6이라고 했어요. 자, 알겠죠?
네.
자, 무조건 잘 보세요. 이거 가지고 못 풀어요. 우리가 아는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뭐 중점 연결의 정리도 없고 없어. 보조선이 하나 필요합니다. 뭐냐면 점 A를 지나고 BC의 평행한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점 A를 지나고 BC의 평행한 선을 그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때 만나는 점을 내가 임의로 F라고 할게요. 이 점을. 자, 그럼 어딜 보냐? 요 두 삼각형을 보세요. 삼각형 뭘 봐야 되냐? AMF랑 삼각형 저쪽에서 와서 이렇게 간 거면 AMF면 이렇게 되겠네. CEM 정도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맞꼭지각이죠? 당연히 각 같죠? 그 다음에 평행하니까 이각하고 이각은 무슨 각이에요?
아까.
엇각이죠? 그럼 그 다음에 MC와 MA는 길이 같죠? 그럼 얘네들은 뭐가 돼요? 합동이겠죠? 그쵸?
네.
합동이 됩니다.
잠깐만, 이렇게 쓰면 안 되네요. 굳이 쓰려면 여기다 FM 이렇게 돼야 되네요. 맞춰줘야 되니까 대응하는 점. 그러면 여기가 몇이에요? 6이 되죠.
네.
여기가 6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어제 배웠어요. 중점 연결의 정리에서 이 삼각형 보세요. 삼각형 DBE에서 보시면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면 DB의 중점이 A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뭐예요? 같아요. DA와 AB의 길이가 같아요. 그 다음에 AF와 BE는 서로 뭐예요? 평행해요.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뭐해지는 거예요? 같아지는 거죠. 길이의 비가 1대1로 같아지는 거죠. 길이의 비가 1대1. 그러면 얘가 6이면 여긴 자연스럽게 얼마가 된다? 12가 된다. 따라서 x는 얼마다?
12,
18이 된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다 됐죠? 삼각형의 무게중심 할게요. 알겠습니까?
네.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랬습니다. 일단 삼각형을 하나 긋습니다. 아무거나 그립니다. 아무렇게나 그려요. 정삼각형 아니어도 되고요. 아무거나 하나 그립니다. 자, 뭐냐면 잘 보세요. 이제 중선이란 얘기를 할 텐데 중선 어디냐면요. 153쪽이에요. 중선이 뭐냐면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여기 꼭지점이죠. 그쵸? 대변. 그러니까 이 꼭지점이 바라보는 변이니까 만약에 이 꼭지점을 A라고 하면 대변은 BC가 되는 거지. 대변이 중점을 연결한 선이야. 알겠습니까? 제일 안 보일 것 같은데 아무튼 잘 들어라. 널 위해서 만들고 있다. 지금 제작 중이야. 제작 중. 널 위해서. 안 보여도 한 꼭 책에 있어. 책에 있어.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 이렇게 써져 있을 겁니다.
음.
그럼 뭐냐면 요 점에서 여기 가운데 중점을 임의로 잡아놓고 그어봅시다. 내가 그럼 여기를 뭐라고 하는 거 D라고 할게요. 그럼 이 선 AD가 중선인 거예요. AD가 중선인 거예요. 그럼 중선 몇 개 있을까요? 삼각형에서.
네.
세 개 있겠죠. 왜 그럼 여기서 이쪽에 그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가 뭐 E라고 합시다. 여기를 이렇게 F라고 합시다. 좀 말이 안 되네. 비율이 안 맞죠? 왜냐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야 되는데 안 같아 보여요. 일단은 같은 거야. 알겠습니까? 중점이니까. 그러면 무게중심이 뭐냐면 무게중선이겠지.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인 거야. 세 중선의 교점. 세 중선의 교점인 거야. 세 중선의 교점. 알겠어요? 그러면 어디가 무게중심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무게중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G라고 표시합니다. G. 알겠습니까? G. 내심은 I, 외심은 O, 무게중심은 G라고 표시합니다. 알겠습니까? 이게 뭐냐면 뭐 무게중심, 그래서 그래비티 아마 약자일 거예요. 첫 머리 글자. 약자가 아니라 첫 글자. 그래비티. 중력. 아마 그쪽일 거야. 난 잘 모르겠어. 모르는 거 많아. 아는 거 빼곤 다 모르지 뭘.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서 중요한 건 딱 두 개야. 이건 무조건 외우고 가야 돼. 이건 외워. 일단 이건 외워. 알겠습니까? 기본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냐면 AG 대 GD의 길이의 비가 항상 2대 1이야. 무슨 말이냐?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그리고 무게중심에서 대변의 중점까지 길이의 비가 항상 뭐가 된다? 2대 1이야. 알겠습니까? 그럼 이쪽에서도 얘도 이 얘기를 할 수 있죠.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고 무게중심에서부터 대변의 중점까지가 1이니까 여기가 2대 1인 거지. 이렇게. 알겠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야. CG 대 GE의 길이의 비가 2대 1인 거야. 항상. 알겠습니까? 요것만 있는 거 아니야. 요거 곱하기 3개 있어야겠지. 3개 다 돼야 되겠지. 오케이? 왜 이렇게 되냐? 설명할게요. 자, 지우고 잘 보세요. 여기서 E하고 F를 이어봅시다. E하고 F를 이으면 이게 뭐가 되냐면 이게 점 D, 점 E, 점 F는 각 변의 중점이죠. 각 변의 중점이니까 AE하고 EB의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AF와 FC의 길이가 같아요. 그럼 저번 시간에 배운 거네. 저번 시간에 배운 거가 되겠네. BC의 길이의 반이 EF다라고 배운 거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자, 그러면 얘가 길이의 비가 2K면 얘가 뭐가 된다?
K.
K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좀 더 확장해서 빗금치고 있는 삼각형 보입니까?
네.
GEF, 그 다음에 여기 보입니까? 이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대 1이겠죠. 2대 1이겠죠. 왜 그러냐면 더불어 요게 지금 말은 안 했지만 요거 둘이 서로 뭐예요? EF와 BC는 서로 뭐예요? 평행해지는 거죠. 평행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저번 시간에 배운 거죠. 그럼 여기가 당연히 억각으로 같고 여기가 이렇게 또 억각으로 같으니까 얘네 둘은 서로 뭐예요? 닮은 삼각형인 거예요. 닮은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2대 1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1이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2고 여기가 1이면 여긴 자연스럽게 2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2대 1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요는 조그맣게만 그릴게요. 여기 요거 설명하기 여기 좀 너무 지저분해서 너무 보이네. 미니미 삼각형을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자, 그럼 얘가 무게중심이라고 합시다. 이게 중점이고 중점이고 이거 중점이고 이게 중선이에요. 알겠습니까? 세 개의 중선이에요. 졸지마, 졸지마. 이거 설명하고 나는 거의 끝났어. 졸지마. 뭐냐면 삼각형 ABC가 전체 6등분 되죠. 6등분 되죠. 6등분 되죠. 자, 내심, 외심은 합동 얘기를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만약에 외심이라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쪽하고 이쪽이 합동이고 이쪽하고 이쪽이 합동이고 이쪽하고 이쪽이 합동이고 그리고 뭐 이등변 삼각형이 이쪽이 이등변 삼각형, 얘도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쵸? 내심이면은 얘하고 얘가 합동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얘는 합동은 아니에요. 대신 뭐냐면 넓이가 같아요. 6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습니다. 어떤 6개의 삼각형? 1, 2, 3, 4, 5, 6, 이 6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요.
합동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합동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합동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알겠습니까? 일반적으로 합동은 아닌데 뭐 정삼각형이면 이 6개가 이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면 6등분 정확히 돼서 합동이면서 넓이도 같게 되는데 일반적인 삼각형은 그런 게 아니야. 알겠어? 넓이만 같아. 이 이유도 설명을 해줘야지. 알겠습니까? 자, 봐. 이쪽으로 가서 똑같은 삼각형을 그렸다고 치자. 얘가 무게중심이라고 치면은 잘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가 같은 거죠. 그러면 얘가 각각 A라고 하면 요 조그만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이 전부 다 A야. 넓이가. 그럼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얼마인 거예요? 6A가 되는 거죠. 이게 결론인 거. 이게 이제 우리가 아는 사실이지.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6A라면 얘네들 쪼꼬미들, 미니미들은 다 AA씩 나눠 갖는다. 졸리네. 자, 봐. 졸리지 너. 자, 봐. 첫 번째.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D는 둘 다 넓이가 3A야. 왜? 왜? 여기서 A에서 BC의 수선을 근 게 이 두 삼각형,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D의 뭐가 돼요? 높이가 되는 거죠. 높이가 되는 거죠. 근데 얘네 둘 그 전전 시간에 배웠나? 밑변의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의 비가 뭐다? 넓이의 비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밑변의 길이의 비가 1대1이니까 반, 반씩 나눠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쪽이 뭐가 되는 거야? 3A가 되고 요 반대쪽도 3A가 돼서 반반 나눠 갖는 거죠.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거에 의해서.
네.
자, 그 다음. 그러니까 여기 3개가 3A고 여기 3개가 또 3A가 되는 이유를 방금 설명한 거야.
오.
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 비에 따라서 넓이 비다. 그러니까 얘도 이쪽도 3A, 이쪽도 3A다. 이렇게 되는 거죠. 1대1이니까. 자, 그러면 이번엔 또 화면에 들어오는구나. 이쪽으로 가서 이번에 이렇게 떼어와봐. 이렇게 떼어봐, 떼어봐, 떼어봐. 이렇게 해서 여기가 B야. 여기가 D야. 여기가 A야. 여기쯤 G가 있는 거죠. 이렇게 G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퍼져나가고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죠. 그렇죠? 요 반만 떼온 거예요. 반만. 자, 자, 보시면 여기에 길이의 비가 2대 1이라고 했죠. 길이의 비가 2대 1인 거죠. 자, 그럼 여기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AD의 연장선을 그어요. 그 다음 B에서 AD의 연장선의 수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이게 여기다 위에다 쓸까요? 삼각형 ABG와 삼각형 BG, 아니 B가 아니구나. G, B, D의 뭐가 됩니까? 요 선이 두 삼각형이 뭐가 되는 거예요? 높이죠. 그렇잖아요. 높인 거잖아요. 어디를 보냐면 이렇게 보라고. 이렇게. 이 삼각형의 높이도 얘야. 여기 하얀색 삼각형의 높이도 얘야.
네.
그럼 똑같아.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의 비가 뭐가 된다? 넓이의 비가 된다라고 한 거지, 그치?
네.
그러면 이 전체 삼각형 ABD의 넓이가 3A라고 했으니까, ABD의 넓이가 3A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ABG의 넓이는 2대 1이니까 전체를 3으로 보고 그 중에 몇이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삼각형 ABD의 넓이의 3분의 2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3A니까 3A 곱하기 3분의 2, 즉 뭐가 되는 거야?
예.
2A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2A야. 여기가 2A야. 그럼 당연히 얘는 뭐가 돼야 돼? A가 되겠지?
네.
맞지? 그 다음 또 이걸 한 번 더 하는 거야. 이번엔 여기가 2죠. 2를 안 썼네. 여기가 2겠죠. 요 반만 떼왔으니까. 이쪽에 빗금친, 빨간색 빗금친 부분만 떼왔으니까. 그러면 G에서 A, B의 수선을 그어. 이건 이게 이 선이랑 같은 게 아니야. 이렇게 수선이. 알겠습니까? 안 같아. 그럼 마찬가지로 삼각형 AEG와 삼각형 EGB는 뭐가 같은 거야? 여기가 높인 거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중선이니까, 중점이었으니까 1대 1이니까 얘가 A, 이쪽 지울게, 높이 지울게. 이쪽이 다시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겠죠. 이해 갔습니까? 왜 얘들이 다 A, A, A로 나눠지는지 이해 갔어요?
네.
중간에 살짝 너 놓쳤지? 너 집에 가서 꼭 해봐야 된다. 이거 닥치는 대로 외우면 아무런 의미 없어요. 여기서 이런 문제를 내요. 잘 봐요. 문제.
기본은 아니고 사실은 기본 문제는 이런 거죠. 삼각형 EBG의 넓이가 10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얼마냐, 이게 기본 문제죠.
아, 네.
졸라 쉽죠.
네.
얼마예요?
60.
60이에요. 6배니까. 요 조그마한 거 하나 미니미의 6배니까 전체는.
5. 네.
알겠습니까?
네.
근데 문제는 이런 게 내는 게 문제예요. 자, 만약에 E, G, F의 넓이가 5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이게 문제죠. 이런 걸 내야죠.
네, 그럴 거 안 해.
삼각형 EGF의 넓이가 여기가 5래요.
E, G, F. 5. 여기가 5. 이때 A, B, C, 아,
여기 넓이는 5래요. 근데 이 전체 넓이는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5, 네.
네.
두세요.
아, 네.
여기를 지울게요.
아,
내가 심서열 씨한테 졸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네가 알면 상관없어요. 근데 네가 모르는 부분에서 갑자기 설명이 끊기면 되게 답답해져요. 그러니까 수업 때는 항상 집중해야 돼. 알겠지?
네.
미안하다. 그 녹화본에서는 이 말까지 들어갈 거다. 기술 편집위원인 오수빈 씨가 잘 편집해달라고 해봐.
네. 네.
뭐라고? 100? 100? 뭐야 이거 10?
네?
60?
60? 60, 30 나왔습니다. 무슨 경매하는 것 같아. 60 나왔고요. 30 나왔고요. 더 비싸게 부를 사람 없습니까? 없습니까? 없으면 낙찰, 낙찰, 60 낙찰.
와, 낙찰.
맞는지 모르죠.
그쵸.
자, 해봅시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얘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삼각형의 넓이가 5래요.
네.
잠깐만, 20 할 걸 그랬나?
오면, 네.
근데 봐봐요. 이 삼각형 대 이 삼각형의 길이의 비는 몇 대 몇인 거예요?
1대 2.
1대 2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모르려나? 삼각형 A, 아니, 삼각형 E, G, F 대 삼각형
5, 5.
뭐예요?
네.
C, B, C, G, B의 길이의 비는 닮은 비죠.
5.
닮은 비가 이제 길이의 비니까 1대 2인 거잖아요.
5. 5, 네. 네.
네.
그럼 얘네들의 넓이 비는 뭐예요?
네. 네.
1대 4.
1대 4예요. 그쵸?
5, 네.
근데 조그만한 게 5라고 한 거예요.
네.
그쵸?
네.
그럼 큰 건 얼마여야 돼요?
20.
20이라고 해야죠.
네.
그럼 요만큼이 20이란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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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20이면 얘가 2A인 거죠?
네.
네.
미님이 두 개 합친 거니까.
네.
그럼 이거의 몇 배?
세 배.
3배만 하면 되죠. 6배가 아니라 3배만 하면 되니까 전체 넓이는 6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오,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할 거 하나만 더. 이제 평행사변형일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평행사변형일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지울게요.
네.
평행사변형은 뭐다? 삼각형 두 개 합쳐놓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네.
왜요? 가능해요.
와, 네. 오.
사각형 ABCD가 뭐라고 할 거냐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을 AC, 그 중에 한 대각선을 AC라고 합시다. 또 다른 그럼 일단 여기까지만 생각해봐요. 일단 여기까지 생각해봅시다. 그럼 삼각형 ABC와 삼각형 CDA는 서로 뭐예요? 합동이죠.
네.
합동입니다. 얘네들은 합동이에요.
네.
아니 왜 그러면 이 길이 AB랑 CD 길이 같고 그 다음에 BC랑 AD 같고 각 B랑 각 D가 같으니까 얘는 SAS 합동인 건 금방 알아요.
네. 네.
합동입니다. 합동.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뭘만 보면 되는 거냐면 삼각형 ABC에서만 우선 보세요. 방금 전에 했던 무게 중심을 똑같이 구하려고 해봅시다.
네.
네? 얘가 무게중심이죠.
네.
그럼 여기가 뭐 D, 뭐 여기 D, E, F라고 D, E, F라고 합시다.
네.
자, 이쪽에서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무게중심인 거예요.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가 각각. 알겠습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각각 무게중심이에요. 얘는 뭔가. 그리고 이 BD라는 대각선 있죠? 이 BD라는 대각선이 이쪽에서의 중선과 이쪽에서의 중선이 딱 하고 일치해요.
오.
알겠습니까?
네.
딱 하고 일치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게 쭉 그려버리면 얘의 중선이자 얘의 중선이기도 해요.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F라는 한 점에서 딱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쫙 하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뭐 여기 점을 찍어야 돼? F, G 뭐야? A, B, C, D, E, F, G, H, I라고 합시다. 여기 다 중점이야. 야, 그러면 사각형 A, E, C, I는 뭐야?
얘도 평행사변형이야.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뭐냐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다섯 번째 있지. 딱 봐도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가 같은 거니까. 왜 그러면 얘의 중점이니까 길이 같은 거잖아. 얘네 둘 길이가 같으니까.
네.
알겠습니까?
네.
그런 것도 도형에서 봐야 돼, 당연히.
네.
야, 그러면 이 미니미들이 전부 다 A인 거죠.
네.
얘는 당연히 12A면 되겠죠. 왜냐면 12개 나올 테니까. 이쪽 6개, 이쪽 6개. 12개 나오겠죠. 그쵸?
오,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잘 보세요. 또 뭘 봐야 되냐면 얘가 2대 1이었죠.
네.
얘도 여기가 무게중심이니까 얘가 2대 1이죠.
네.
그럼 여기가 2대 2대 2네요.
네.
그쵸?
네.
즉 다른 말로 1대 1대 1이네.
아.
여기 무게중심 2인 게 2가 돼버려서 1대 1대 1이네.
네.
또 여기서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우와, 짱이다.
여기를 싹 그려버리면
오.
얘가 요렇게 봤을 때 여기도 중점이죠. 여기도 중점이죠. 이 길이의 반이 또 여기 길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뭐 야리꾸리한 얘기 막 할 거예요. 이쪽에서 도형 나와가지고 넓이 얘기 하겠죠. 왜? 방금 내가 얘기한 것처럼 길이비 넓이와의 관계에서. 알겠습니까? 요 정도만 하면 다 풀 수 있을 것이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녹화는 여기까지 마친다. 자.